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스터입니다. 자, 추깁 사냥 영상, 자, 1분 정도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왔고요. 자, 일단 마리수 측정은 하지 않을 거고요. 추깁 몬스터가 원래 적으니까 1분 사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얘는 호접지몽이 아니어도 사냥이 진짜 편한데요? 여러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저 나비 스킬 여기서 4kill? 5kill? 이래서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. 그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올라가서 금고봉으로 세일이 후려버리고, 자, 이렇게 1분 사냥해 보았는데, 아, 역시 추깁은 경험치를 너무 안 주네요. 자, 일단 츄릅포레스트 깊은 곳 사냥이었습니다.